예, 오늘 말씀은 하나님 나라 백성의 행진이라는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주 말씀 한번 떠올려 보시면서 오늘 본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말씀에는 하나님은 정결하게 된 백성이 더욱더 거룩하게 살아가시기를 원한다라는 그러한 본문의 내용을 저희가 배웠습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은 하나님의 백성은 친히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따라가야 한다라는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살아오시면서 한 번쯤은 한번 단체로 무리를 지어서 어디를 이동한 경험이 있으실 것입니다. 학교 아니면 어느 공동체에서 여행을 가거나 아니면 소풍 아니면은 견학을 통해서 이렇게 무리를 지어서 이동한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혹은 군대를 통해서 행군을 했던 경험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때 느낌이 어떠셨습니까? 무리를 지어서 다 같이 이동할 때 어떻게 이동하셨습니까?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도 드디어 약속의 땅을 향해서 전진해 갑니다. 그들의 기분은 어떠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내산에 머물 때에 성막을 짓고 그리고 율법과 제사 제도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기 위한 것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이제 본격적으로 약속의 땅을 향해서 나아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셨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습니다. 네, 우리 아까 전에 읽었던 말씀을 한 번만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1절과 12절 말씀입니다. 둘째 해 둘째 달 스무 날에 구름이 증거의 성막에서 떠오르매 이스라엘 자손이 시내 광야에서 출발하며 자기 길을 가더니 바란 광야에서 구름이 머무니라. 네, 민수기 10장 말씀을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을 향해서 행진하기 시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습이 구름이 떠오르는 것으로 시작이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구름은 단순히 자연 현상이 아닌 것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성경을 보시면 하나님의 임재를 자연 현상으로 많이 표현을 합니다. 광야에서 모세에게 떨기나무의 불꽃으로 하나님께서는 임재하셨습니다. 그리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이집트의 군대를 물리치셨습니다. 성막에 가득했던 그 구름 역시도 하나님의 백성이 알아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 구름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신 것입니다. 성막에 그러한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이 구름이 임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중심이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가나안 땅으로 그렇게 나아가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구름으로 나타나신 것입니다. 구름이 성막 위에 떠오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아가기 시작했고, 구름이 어느 한 곳에 멈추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도 그곳에 멈추어서 진영을 펼치는 것입니다. 이것은 민수기 9장의 말씀을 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백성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진을 쳤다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길을 떠났다라는 것을 민수기 9장을 통해서 잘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이끄셨던 표시가 바로 구름이었다라는 겁니다. 이 모습을 보면 마치 전쟁 중에 있는 병사들이 군대의 지휘관을 따라가는 모습과 같습니다. 지휘관이 앞장서서 나아가면 병사들도 따라가고, 지휘관이 멈춰서면 병사들도 함께 멈춰서는 겁니다. 하지만 그 지휘관이 잘못된 길로 가게 된다면 병사들도 잘못된 길로 빠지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하지만 하나님께서 지휘관이라고 할 때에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하나님께서 지휘관이라면 잘못된 길로 빠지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백성들을 잘못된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 인도하시지 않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위대하신 분이시고 하나님께서 능력이 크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실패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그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 백성들은 그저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면 가고 하나님께서 멈춰서면 그때 멈추어 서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그 인도하심을 따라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의 땅에 무사히 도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만 따라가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두 번째로는 행진 방법도 하나님의 명령대로 한다입니다. 우리가 앞서 생각해 보았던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무리를 지어서 소풍을 가거나 또한 견학을 가거나 캠핑을 가거나 군대를 가게 되면 제일 먼저 중요한 것이 바로 질서입니다. 심지어 친한 사람들끼리 소수로 어디를 놀러 가도 그때도 질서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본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인구가 엄청 많았습니다. 그렇게 인구가 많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진을 했다면 어떻게 행진을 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 볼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입니다. 그들의 약속의 땅을 향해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순서를 따라서 질서 있게 행진을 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광야에 머물렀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20세 이상으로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사람만 약 60만 명이 넘었다고 합니다. 그들의 가족들까지 계산을 하면 200만 명 가량으로 엄청나게 많은 숫자들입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질서 없이 누구의 어떠한 통제도 따르지 않고 행진을 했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 엉망진창이 되지 않았을까요? 하나님은 이미 그것을 미리 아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명령을 내리신 것입니다. 각 지파별로 행진하는 순서를 정해 주셨습니다. 제일 처음에 선두로 나아가는 지파는 유다 지파, 그리고 그 진영의 군계에 속한 지파 잇사갈과 스불론 지파입니다. 하지만 유다 지파보다 가장 더 앞섰던 것이 있는데, 가장 선두에 있었던 것이 있는데 바로 하나님의 언약궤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이 직접 인도하신다라는 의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유다 지파를 이어서 이제 성막을 운반하는 게르손 므라리 자손이 그 뒤를 따랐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 르우벤, 시므온, 갓 지파가 따랐고, 다음으로는 레위 지파와 고핫 자손 이 성물을 메고 행진을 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베냐민 지파가 그 뒤를 따랐습니다. 또 그 뒤로 단, 아셀, 납달리 지파가 그렇게 질서 있게 행진을 했던 것입니다.
이 모습을 보면 아주 질서 정연한 모습입니다. 이들은 이렇게 행진을 하다가 가장 맨 앞에, 가장 선두에 있던 하나님의 언약궤가 멈추면 그곳에서 멈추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야영을 준비합니다. 행진을 하다가 먼저 도착한 게르손 그리고 므라리 자손들이 성막을 세웁니다. 성막을 세우면 뒤를 이어서 따라오던 고핫 자손이 그 성물을 들고 와서 성막 안에 배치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질서 있게 행진을 했다라는 겁니다. 네, 13절부터 이러한 질서 정연한 백성의 이스라엘 백성의 순종을 잘 볼 수 있습니다. 야영지의 중심은 성막입니다. 성막을 중심으로 그 야영지가 펼쳐집니다. 그 성막을 중심으로 동편에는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 지파가 생활했습니다. 그리고 서쪽에는 에브라임과 므낫세, 베냐민 지파가 생활을 했습니다. 그리고 북쪽에는 단과 아셀과 납달리 지파가 생활을 했고, 남쪽에는 르우벤과 시므온 갓지파가 그렇게 나누어져서 생활을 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앞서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이 언약궤가 가장 맨 선두에서 앞서고, 그리고 성막과 성물이 진영 가운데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백성들 가운데 계셔서 백성들을 인도하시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영 내에서 생활할 때 언제 어디서나 그 성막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삶에 하나님을 모시는 것이 그들의 삶의 중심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친히 인도하셨고, 백성은 하나님 명령에 순종함으로써 그 어려운 광야길을 잘 걸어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광야 생활의 백성의 모습을 보면 오늘날 우리가 교회를 중심으로 생활을 해야 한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는 어떠합니까? 나는 하나님을 중심에 모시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나는 하나님이 정하시고 인도하시는 대로 그렇게 질서 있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한번 이 질문 앞에 우리가 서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세 번째는 여호와의 언약궤가 앞서다입니다. 네, 우리 33절에서 36절까지 말씀을 우리 아까 읽었는데 한 번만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여호와의 산에서 떠나 3일 길을 갈 때에 여호와의 언약궤가 그 3일 길에 앞서가며 그들의 쉴 곳을 찾았고, 그들이 진영을 떠날 때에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그 위에 덮였더라.
궤가 떠날 때에는 모세가 말하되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하였고. 네, 민수기 10장 33절에서 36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행진을 할 때 모세가 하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모세가 말하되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하였고, 궤가 쉴 때에는 말하되 여호와여 이스라엘 종족들에게로 돌아오소서 하였더라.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여호와여 이스라엘 종족들에게로 돌아오소서. 이 말은 이스라엘 백성의 행진이 전적으로 하나님께 달려 있다는 것을 고백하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앞서 인도하시고 그들과 동행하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을 친히 인도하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백성들보다 앞장서서 나아가셨습니다. 백성들보다 가장 선두에 있었던 것이 바로 언약궤입니다. 언약궤는 하나님이 좌정하신 곳입니다. 그래서 그 언약궤가 백성들보다 가장 선두에 서서 갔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앞서가셨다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왕이 백성들보다 앞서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백성들이 행진할 때 쉴 곳을 찾으셨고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것을 다 안배하셨습니다. 백성들이 나쁜 길로 빠지지 않도록 인도하시고 그리고 모든 대적들로부터 보호하시고 지키셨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우리가 앞서 보았던 것처럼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궤를 내려놓을 때는 여호와여 일어나 이스라엘 백성에게로 돌아오소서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그 인도와 보호하심을 고백했고 또한 하나님만 따르겠다라는 신앙도 고백을 했습니다. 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 가운데 임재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보다 가장 앞서서 가시고 가장 좋은 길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또한 우리를 대적으로부터 지키시고 우리를 보호하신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얼마나 복된 삶인가를 깨닫게 합니다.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을 따를 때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하심을 받고 하나님께서 이루신 승리와 승리를 누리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고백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준비하십니까? 올 한해는 어떤 고백으로 시작을 하셨습니까? 모세와 같이, 모세의 고백과 같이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하심을 고백하고 하나님만 따르겠다라는 고백을 하셨습니까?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동행하시고 또한 우리를 보호해 주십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인도하실 때 하나님 나라 백성이 가장 안전하고 행복하다라는 것을 확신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처 없이 떠도는 오합지졸 같은 무리가 이제는 더 이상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돌보시고 그들 맨 앞에 계셔서 그들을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우리 중심에 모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르는 백성들은 두려울 게 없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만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한번 정리를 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을 향해서 광야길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 구름으로 임재하셨고 또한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가라면 가고 멈추라면 멈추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백성들보다 가장 앞서서 가셨고 그들을 인도하시고 그들을 보호하셨다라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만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을 잘 기억하시면서 우리 먼저는 우리 삶을 하나하나 따져보면 정말 하나님의 손길이 닿지 않는 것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작은 것, 작은 일 하나하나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길이 묻어있는 것 같습니다. 혹시 앞길이 막막하거나 사방이 우겨싸임을 당하여 있으십니까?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좋으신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것입니다. 가장 앞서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시간 먼저 좀 우리가 말씀 들은 것을 기억하시면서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아까 보았던 그러한 모세의